한강의 채식주의자는 인간의 내면과 자유, 사회적 억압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다. 이천칠 년에 출간되었으며 이천십육 년 맨부커 인터내셔널상을 수상하면서 세계적으로 주목받았다. 이 소설은 세 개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인공 영애의 변화를 주변 인물들의 시선에서 서술하는 방식으로 전개된다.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영애가 채식을 결심하게 된 이유, 그로 인해 벌어지는 갈등, 그리고 그녀가 점점 인간적인 삶에서 멀어지는 과정을 살펴볼 수 있다. 첫 번째 이야기. 영애는 평범한 주부로 살아가던 중 어느 날 이상한 꿈을 꾸고 난 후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선언한다. 꿈속에서 그녀는 피와 폭력이 가득한 장면을 경험하고 그로 인해 고기 섭취에 대한 거부감을 갖게 된다. 남편은 그녀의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당황하지만 영애는 자신의 결정을 굽히지 않는다. 처음에는 가족들이 단순한 식습관 변화로 생각하지만 그녀의 행동이 점점 더 달라지자 걱정과 불만이 커진다. 부모님은 영애의 선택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녀에게 고기를 억지로 먹이려 한다. 남편 역시 그녀의 변화에 실망하며 결혼 생활이 더 이상 유지되기 어렵다고 느낀다. 이 과정에서 영애는 가족들의 강요에 반발하며 자신을 지키려 한다. 그녀는 고기를 먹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점점 더 세상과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인다. 결국 가족과의 갈등이 심화되면서 남편과의 관계도 소원해지고 남편은 그녀와의 결혼을 유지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된다. 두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영애의 형부가 중심인물로 등장한다. 그는 예술가로 활동하며 독창적인 작품을 만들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다. 어느 날 그는 영애의 몸에 남아있는 몽고 반점을 보고 특별한 영감을 받는다. 그는 영애를 자신의 예술 작품의 중심으로 삼고자 한다. 그녀의 몸을 캔버스 삼아 꽃을 그리고 이를 영상으로 기록하려 한다. 처음에는 단순한 예술적 시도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감정은 복잡해지고 개인적인 욕망과 예술적 창작 욕구가 뒤섞이게 된다. 영애는 형부의 제안에 대해 특별한 거부감을 보이지 않는다. 그녀는 점점 세상과의 단절을 원하며 인간적인 관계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을 보인다. 형부와의 작업이 진행되면서 그녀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규범에서 자유로워지고자 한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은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형부와 영애 모두 예상하지 못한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 형부의 행동이 가족들에게 알려지면서 그의 삶도 큰 변화를 겪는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불러온 결과를 마주하게 되고 영애 역시 더욱 고립된 상태로 내몰린다. 결국 영애는 정신적인 문제로 인해 병원에 입원하게 되며 그녀의 삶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한다. 세 번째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의 화자는 영혜의 언니 인혜이다. 그녀는 동생의 변화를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자신의 삶도 되돌아보게 된다. 인혜는 어릴 때부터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왔고 현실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집중해왔다. 하지만 동생이 점점 더 인간적인 삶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녀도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게 된다. 영혜는 병원에 입원한 후 더욱 독특한 행동을 보인다. 그녀는 음식을 거의 먹지 않으며 마치 식물이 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 자연과 하나가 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며 점점 자신의 몸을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로 인식하는 듯하다. 가족들은 그녀를 걱정하며 돌보려고 하지만 영혜의 내면은 이미 다른 곳을 향하고 있다. 그녀는 세상의 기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존재하고자 한다. 인혜는 그런 동생을 보며 혼란스러운 감정을 느끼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된다. 결국 영혜는 치료가 어려운 상태에 이르게 되고 그녀의 가족들은 그녀를 돕기 위해 노력하지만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 마지막 장면에서 영혜는 햇빛을 향해 팔을 뻗으며 마치 나무가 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 이는 그녀가 인간으로서의 삶을 넘어 새로운 형태의 존재로 변화하고자 한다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해석될 수 있다. 주제 및 의미. 채식주의자는 단순히 채식을 하는 한 여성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회적 기대와 개인의 자유 사이에서 갈등하는 한 인물의 내면을 깊이 탐구한 작품이다. 자아와 자유. 영혜는 사회의 기대를 따르기보다 자신의 내면을 따르려 한다. 그녀의 변화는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이다. 사회적 갈등. 가족과 주변 인물들은 영혜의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며 이를 통해 사회가 개인을 바라보는 방식을 보여준다. 예술과 인간. 형부는 영혜를 예술적 영감의 원천으로 바라보지만 예술과 현실의 경계에서 갈등을 겪게 된다. 자연과 조화. 영혜는 점차 자연과 하나가 되고 싶어하며 이는 인간 존재의 의미를 되묻는 상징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결론. 채식주의자는 한 개인이 자신의 선택을 따라 살아가려 할 때 주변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섬세하게 그린 작품이다. 영혜의 변화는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정해놓은 규범과 틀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질문을 던진다. 이 소설은 단순한 이야기 구조를 넘어 인간 존재에 대한 철학적인 성찰을 담고 있다. 독자들은 영혜의 선택과 주변 인물들의 반응을 보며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인간과 자연, 자유와 억압, 예술과 현실의 경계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 이처럼 채식주의자는 강렬한 이미지와 상징적인 요소를 통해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인간이란 무엇인가, 자유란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다.